눈부신 태양으로부터 눈을 보호해주는 선글라스. 하지만 태양이 구름에 가리거나 터널이나 지하 주차장에 들어갈 때 갑자기 어두워져서 정말 위험하셨죠? 어떤 빛의 조건에서도 자동으로 적응하는 놀라운 변색 편광 선글라스를 소개합니다. 멋스러운 연갈색 렌즈로 강한 태양빛에서는 색상이 진해지고 어두운 곳에서는 자동으로 밝아집니다. 거기다 눈부신 난반사를 막아주는 편광 렌즈까지 채용된 미국 홈쇼핑 인기 판매 정품! 선글라스의 본고장 미국의 기술력으로 탄생! 세계인들이 선택한 유에스에이 정품 브랜드를 만나보세요. 트랜스옵틱스 선글라스는 자동 조절 렌즈 기술을 자랑합니다. 태양이 밝을 때는 편광 렌즈가 저절로 어두워져 선명한 시야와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그늘에 있거나 터널이나 주차장에 들어가면 렌즈가 다시 밝아져서 어두워도 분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편광 렌즈니까 난반사 없이 물속까지 선명하게 보입니다. 와, 렌즈 색상이 바뀌었어요. 어두운 곳에서도 잘 보이네요.
와, 정말 다르네요. 색상이 살아있어요. 어둡지 않고 선명하게 잘 보여요.
너무 어둡거나 너무 밝은 오래된 선글라스, 이젠 자동 조절 렌즈로 언제 어디서나 밝고 선명한 시야를 느껴보세요. 골프, 조깅할 때, 등산, 낚시, 운전할 때 주변 환경에 맞는 선명한 조도 유지. 변색이라 어색한 투명 렌즈 아닙니다. 멋스러운 연갈색 렌즈니까 야외에서도 강렬하게, 어두운 실내에서도 자연스러운 선글라스의 품격. 일반 저가 변색 선글라스와는 차원이 다른 기술력. 세계인들에게 사랑받는 유에스에이 정품 브랜드 트랜스옵틱스 변색 편광 선글라스. 잠깐, 지금 주문하시면 자석이 내장된 네버로스트 기능으로 셔츠, 가방, 자동차 등 원하는 곳에 착 붙여서 잃어버릴 걱정이 없는 자석 클립 편광 선글라스를 무료로 더 드립니다. 원 플러스 원 이종 모두 드리면서 구만 구천 원 아닙니다. 절반도 안 되는 기적 초가 사만 구천팔백 원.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최첨단 자동 조절 렌즈 기술에 트랜스옵틱스를 사용해보세요. 햇빛에서는 자동으로 어두워지고 그늘에서는 밝아집니다. 강한 자외선에 노출되면 눈에 심각한 피해를 주기 때문에 선글라스가 꼭 필요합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선글라스는 항상 어두워서 흐리거나 실내에서는 보기가 어려웠습니다. 자동 조절 렌즈는 어둡고 밝은 어떤 곳에서도 자동으로 조도를 맞춰주고 편광 유브이 차단 렌즈가 선명한 시야를 제공해줍니다. 또한 넓은 안경테는 측면의 빛도 차단해줍니다.
햇빛이 시야 옆쪽으로 들어오는 것을 차단해줘서 너무 좋아요.
정말 깨끗하게 잘 보여요. 어두운 터널에서도 밝고 선명하게 보입니다.
색상들이 튀어나오는 것처럼 너무 선명하네요.
얼마나 밝고 어두운 곳에 상관없이 렌즈가 자동으로 조절됩니다. 세계인들에게 사랑받는 유에스에이 정품 브랜드 트랜스옵틱스 변색 형광 선글라스. 잠깐, 지금 주문하시면 자석이 내장된 네버 로스트 기능으로 셔츠, 가방, 자동차 등 원하는 곳에 착 붙여서 잃어버릴 걱정이 없는 자석 클립 형광 선글라스를 무료로 더 드립니다. 원 플러스 원 이종 모두 드리면서 구만 구천 원 아닙니다. 절반도 안 되는 기적 초가 사만 구천팔백 원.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